안녕하세요, 도시자연인입니다. 요즘 능이버섯, 여름능이도 뭐 나온다고 영상도 올라오고, 싸리버섯들도 많지는 않지만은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서 버섯산행에 나왔습니다. 한번 능이버섯 조건은 어떤지, 그리고 싸리버섯들 조건은 어떤지, 그리고 잡버섯들 올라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지형, 참나무도 있고 잡목들이 이렇게 우거지고 바람이 좀 통하는 지형, 이런 지형에서 싸리버섯, 보라싸리가 발생을 하는데, 연기 싸리버섯이라고 또 하고요. 지금 요 근처에서 나왔는지 한번 천천히 한번 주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참 찾다가 드디어 2024년 8월 15일 싸리버섯 발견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거 한 일주일 이상은 좀 지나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건조가 돼서 좀 성장이 조금 늦는 것 같습니다. 여기 올라와 있고, 여기 지금 바위 틈에도 이렇게 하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건 채취할 수가 없어서 나중에 가도록. 여기도 지금 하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이렇게 쭈르륵 해서 줄다리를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한 요만큼 컸습니다. 요만큼. 이야, 예쁩니다. 위로 올라가면서 모을 수 있는 그런 쌀이들이 많이 성장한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경사가 진 이런 지형, 바위도 조금 있고요. 조그만한 바위도 있고, 그런 지형에서 보라싸리, 연기 싸리버섯이 잘 붙습니다. 온습도가 좀 유지가 되고 그래서 이런 지형에서도 잘 붙는데, 아까 그거 발견하고 더 이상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요즘 기온 변화가 심해서 버섯들 균사가 조금 활성화가 잘 안 돼서 좀 성장도 좀 멈춰버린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입추가 지금 이제 지나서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조금 선선해지고 있는데요. 이제 가을 절기가 들어섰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능이버섯도 이제 포자가 퍼지면서 이제 요번 달 말부터 시작해서 다른 지역부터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직까지는 능이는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 이런 지형에서도 능이가 나오는데, 능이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요 근처 장소에서도 줄사리를 이렇게 많이 발생을 했었는데, 올해 이상기후로 인해서 지열이 상당히 높아서 그런지 이렇게 한 덩어리만 딱 올라오고 말라가고 있습니다. 올해는 능이도 포자 형성이 잘 안 되면은 좀 보기도 좀 상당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조건이 작년보다도 또 많이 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아래 바위가 조금 있고 그런 데서는 온도가 조금 유지가 돼서 조금 성장을 했는데, 이런 바위가 없는 지형에서는 이렇게 말라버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발고도 한 680m 정도 되는데요. 이런 현상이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올해 자연산 버섯들 상당히 귀합니다. 야, 이게 산소 걔네 지금 바짝바짝 말라서 버섯들이 자생하기가 상당히 안 좋은 조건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지금 뭐 여기 쪽 지방에서는 해발 한 670m 정도 되는데 독버섯도 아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독버섯도 없고 아주 낙엽이 아주 바짝바짝 말랐습니다. 와, 올해 버섯 구경하기가 상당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좀 이렇게 그래도 싸리버섯 올라오는 싸리버섯이 있어야 되는데 20일쯤에 좀 큰 사이즈로 땄던 것 같은데요. 지금 뭐 버섯들이 독버섯도 없습니다. 이거 여기에서 그래도 싸리버섯 좀 땄던 장소인데 능이버섯도 올해는 특정 장소에서만 좀 채취가 되고 송이버섯도 그렇고 채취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니면 좀 늦게 나오던지. 와, 이렇게 낙엽들이 바짝바짝 말랐습니다 지금. 자, 이쪽도 버섯들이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비가 한 차례 좀 많이 와줘야 버섯 포자들이 활성화돼서 이렇게 성장 조건이 맞는데, 그 온도도 떨어지고 좀 지열이 좀 높고 그래서 좀 땅이 마르고 해서 아주 독버섯도 아주 씨가 말랐습니다. 아주. 와, 이렇게 버섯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자, 옆으로 옆으로 능선능선 이동하다가 큰 바위 옆에서 이렇게 단독으로 올라온 드디어 먹을만한 사이로 보라싸리버섯 발견을 했습니다. 야, 요거 한 덩어리 발견하기도 되게 쉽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경사가 진데 약간 습한데 이렇게 하나가 그래도 올라와서 이렇게 먹을만치 올라왔습니다. 야, 요것도 이제 지금 이렇게 조금씩 말라가고 있습니다. 위에가. 예, 지금 채취해서 먹을 정도 되는데요. 요거 한 덩어리 보기도 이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거. 자, 요거 하나만 채취해 보겠습니다. 이거. 그래서 야, 자, 이렇게 한 덩어리 요만한데요. 지금 이렇게 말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자, 이게 다 컸고, 이렇게 더 성장을 해야 되는데 날씨가 지금 기후가 너무 30도 이상 온도가 너무 더워서 이렇게 성장 못하고 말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도 한 덩어리 멋집니다. 자, 이거 그래 또 싸리버섯 드디어 줄싸리 또 발견을 했습니다. 이쪽에서는 조금 바위가 위에 있고 조금 습한 지형이라 이렇게 줄싸리로 하나 올라와 있고, 또 여기 두 개, 이렇게 세 개, 저 아래까지 네 개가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야, 이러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요것들은 이제 한 일주일 있으면 또 온습도만 맞아주면은 뭐 머리통만하게 성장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야, 요것도 지금 이제 막 올라오고 있으면서 조금 말랐습니다. 요거. 자, 요 아래 작은 것들은 놔두고 요거 큰 거 하나만, 요거 하나만 한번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해서 요거 돼지 볶음 한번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자, 요만치 자랐습니다. 요거. 자, 요 정도 먹을만한데요. 요거 하나, 한 덩어리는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산도 여기가 원래 조금 계곡물도 조금 흐르고 해야 되는데, 지금 시점에서 비가 오지 않아서 이쪽 조건이 좋지가 않습니다. 잡버섯들도 지금 여기 메말라 있어서 보이지 않고, 저 위쪽에 조금 올라가면은 버섯 포인트인데 한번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런 바위도 있고 이렇게 잡목들이 우겨지고 참나무, 갈참나무, 떡갈나무, 신갈나무 등 이런 참나무들이 우거진 곳에서 능이버섯, 가을능이가 좀 자생을 하는데, 이런 포인트에서 자생을 하는데, 여기는 능이는 발견을 못하고 여기는 싸리버섯을 발견했던 장소입니다. 지금 뭐 잡버섯들이 좀 보여주고 해야 되는데 심각합니다. 자, 저 위에 작년에 여기서 싸리버섯을 채취했던 장소인데요. 와, 메말라서 그런지 지금 독버섯도 하나도 안 보이고 여기 보라싸리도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지금. 와, 심각합니다, 심각해. 와, 이쪽에도 지금 보라싸리가 보이고 있는 장소는 조금 숲이 조금 있는 장소에서 한두 개씩 보이고 조금 이동을 한 것 같습니다. 한 5m 이상 떨어진 곳에 이렇게 이동해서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달랑 발생을 했습니다. 자, 이것도 지금 올라왔는데, 이게 성장을 할지 이렇게 말라버리고 말지, 말라버리고 마를 것 같습니다. 이거 지금 이쪽이 상당히 메말라 있는 상태에서 잡버섯들도 거의 없고, 저거 하나 지금 버섯 하나가 올라와서 썩어 있는 게 하나 보이고 있고, 버섯들이 원래 잡사리들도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이렇게 달랑 하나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저 소나무에서 요 아래로 해서 이제 거기는 발생 안 하고 이렇게 아까 그 하나하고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올라왔는데 돌 틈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 틈에서 올라오고 있고, 저쪽은 온도가 맞지 않아서 아예 발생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요게 이제 성장을 할지 이렇게 끝날지 모르겠지만 이거 거의 성장을 못할 것 같습니다. 올해는 버섯들이 이맘때 독버섯들도 올라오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쪽 충청권은 비가 안 와주면은 이쪽은 흉작 같습니다. 흉작입니다. 흉작. 이렇게 너무 메말라 있고 그래서 능이버섯도 이제 8월 이맘때부터 이제 포자가 퍼지기 시작해갖고 8월 말이나 이렇게 해서 빨리 나오는 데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기 시작하는데, 아예 막 지금 버섯 균사 같은 것들도 너무 땅이 메말라 있어서 이렇게 활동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옆에는 지금 이제 <clears throat> 너럭지대고, 옆에 이렇게 굴참나무 있고, 굴참나무 옆에 이렇게 또 싸리버섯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하나가 이렇게 지금 올라오는 중인데요. 지금 주변이 지금 다 지금 말라가고 있어서 이게 올라오면서 끝날지 한 일주일 후에 이게 성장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이게 하나 올라와 있고, 이제 요 위에 또 이제 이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삐죽 올라왔는데요. 요것도 이제 세 개가 이렇게 올라왔는데, 요것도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지금 이렇게 잡버섯들 기존에 올랐던 거는 이렇게 완전히 말라버리고, 다른 잡버섯들은 아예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지금 절기상 지금 입추가 지나고 이제 가을 절기가 들어가서 아침 저녁으로 좀 선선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지금 좀 산에 올라오면은 그래도 좀 찬바람 좀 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막 뜨거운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서 그런지 올해 버섯 만나기가 자연산 버섯 쉽지가 않습니다. 저 위에 한 곳만 한번 탐색해보고 오늘 그만 산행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또 올라가다가 이제 한 덩어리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라싸리가 이렇게 또 한 덩어리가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또 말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 어우, 돌 밑에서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네, 말라버렸습니다. 이렇게. 올해 버섯들, 독버섯 보기도 상당히 귀해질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 자, 오늘 산행에서 지금 기후 변화로 인해서 조건이 많이 변동이 돼서 싸리버섯도 성장이 조금 올라와서 마른 것도 있고, 뭐 조건은 많이 좋지 않습니다. 오늘 산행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